자, 22학년도 예시문항 문제인데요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래. 그럼 fx는 x세제곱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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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자, fx는 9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요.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고 9를 그었어.
예. 네.
이렇게 9를 그었더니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대.
네.
근데 얘를 크기 순서대로 봤더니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더래.
예.
그럼 이제 요 값과 요 값과 요 값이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거야.
네.
이해가 되니?
예.
자, 그러면 등비수열, 어떤 세 개의 숫자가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라고 쓰냐면 A, AR, AR의 제곱 보통 이렇게 쓰죠.
예.
맞습니까?
네.
그럼 이렇게 쓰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식을 요걸 우리가 fx라고 하면 뭐 요 정도 식은 쓸 수 있어야 돼. 우리가 fx 빼기 9를 하게 됐을 때 이것은 뭘 인수로 갖냐면 x 마이너스 얼마? a와, 그쵸?
네.
x 마이너스 ar과 x 마이너스 ar의 제곱 이렇게 인수로 갖는다는 거죠.
AR AR 제곱. 예.
그럼 이렇게 넘겨주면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야? 9가 되는 거니까 fx식이 그대로 나왔죠.
예.
쌤 말 이해가 되니?
네.
자, 그럼 f0은 1이니까 우리가 0을 집어넣어 보면 여기다 0, 0, 0, 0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r, 마이너스 ar 제곱 다 곱하는 거죠.
네.
그러면 ar 자체의 몇 제곱?
세제곱.
세제곱. 그 다음에 앞에다가 마이너스가 붙겠죠. 마마마니까.
예.
그럼 여기에다가 플러스 9를 한 것이 1이니까요. 얘 넘어가고 얘 넘어오면 ar의 세제곱 자체가 8이 되는 거죠.
음. 네.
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뭐라고 했었냐면 ar 자체는 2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.
예. 오.
그 다음에 이제 f'2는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요걸 이제 이용을 하려면 얘를 미분을 해야 되는데 그냥 두면은 좀 부담스럽잖아요, 모양이.
네. 네.
그러니까 a를 없앨래, r을 없앨래? 우리가 a를 없애자.
R R A.
A 이렇게 r분의 2.
네.
자, 그럼 a는 r분의 2니까 x 마이너스 r분의 얼마?
2
2. 그 다음에 여기는 r분의 2를 하니까 x 마이너스 얼마?
2
2. 그 다음에 여기 r분의 2 하니까 2r 이렇게 되는 거죠.
X 마이너스 2R. 예.
이거에 플러스 얼마?
9.
9. 뭐가? Fx가.
예.
자, 그럼 여기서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.
음.
선생님이 이거 두 가지 한번 비교해 줄게. 자, 이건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빼고.
음.
자, 여기서 봤을 때 지금 AR은 2가 나왔죠?
예.
근데 그러면 선생님 R을 없애면 안 돼요? 뭐 R을 없애도 되겠죠. 그럼 R은 얼마분의 2? A분의 2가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것은 x-a죠. 그 다음에 R은 A분의 2니까 x-2죠. 그 다음에 이건 A분의 2니까 A제곱분의 저거니까
네.
a분의 4 이렇게 되는 거 맞니?
네.
아닌가? 맞죠?
네.
그럼 플러스 9 하니까 얘도 사실 플러스 9 하니까 얘도 사실 뭐 어때? 별로 상관이 없어 보이죠?
네.
그래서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.
이.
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서 결정적으로 x 빼기 2라는 인수가 나왔다는 겁니다. 자, 요거 선생님 얘기 좀 할 건데, 자, f'2죠.
네.
그쵸? 자, 그러면 우리가 f'(x를 했을 때 거기에다가 2를 집어넣는다는 거를 할 때, 자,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자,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.
네. 음.
여기 관련된 이론은 뭐냐면 그 절편에서의, 자, 절편에서의 무슨 계수?
음.
미분계수예요. 다시 한번 뭐라고?
음.
절편에서의 미분계수. 별로 어려운 얘기가 아닌데 그림으로 치면 이런 얘기야.
예.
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쳐봐. 그러면 여기서의 미분계수나 여기서의 미분계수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이런 애들이 있죠?
네.
절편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하는데, 자, 이런 애들이 왜 의미가 있냐면 굉장히 계산하기가 편하기 때문이야.
음. 음.
자, 선생님이 뭐 한번 보여줄게. 자, 예를 들어서 어떤 gx가, 자, gx가 x-1, x-2, x-3이라고 쳐보자.
네.
그럼 원래는 우리가 g'(x를 구해서 처음에는 예를 들면 우리가 g'1을 구하라 만약 이랬으면 g'(x를 구해서 첫 번째 거 미분하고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, 그쵸?
예.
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미분하고 첫 번째 거, 세 번째 거,
아니.
그 다음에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 그대로 두고 세 번째 거 미분 이렇게 두지. 그 다음에 거기에다 1을 넣게 되면 1, 1, 1, 1, 1, 1 이렇게 넣는단 말이야.
예. 네.
근데 이건 그나마 세 덩이라 다 다행이지 네 덩이, 다섯 덩이 되면 아주 복잡해진단 말이죠.
어우. 예.
근데 원리가 있어. 어떤 원리가 있냐면 잘 봐봐. 여기서도 아마 눈치를 챘을 수 있는데 여기 x 빼기 1 있고 여기 x 빼기 1 있거든요.
네.
그럼 1 집어넣으면 그냥 다 0 돼버려요.
음.
그러니까 여기에만 1 넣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.
네.
그러면 우리는 어떤 원리를 할 수가 있냐면요. 요런 원리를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봐봐. 여기 하나만 더 추가해볼게. x 빼기 4. 근데 우리가 g'3을 구하고 싶어.
네.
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것만 살짝 가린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에다 3 넣으면 돼요.
참 어. 이.
이해되십니까? 굉장히 빨리 계산할 수 있어요.
예. 네.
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. 왜냐하면 첫 번째 거 이거 미분하고 나머지 쓰고 이거 미분하고 나머지 쓰고 이거 미분하고 나머지 쓰고 이거 미분하고 나머지 쓸 건데 얘를 미분하는 경우가 아니면 얘가 무조건 인수로 남지.
음. 음. 음.
그러면 3을 집어넣는다고 했을 때 나머지가 다 얼마로 가버려?
0.
그렇죠.
음흠.
그래서 절편에서의 미분계수, 즉 얘네들 중에서 이 인수 중에서의 미분계수는 계산이 빠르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g'5 같은 거 어떻게 해?
음.
이건 그냥 미분해야 돼. 알겠죠?
예.
그러니까 이거는 인수로 갖고 있을 때만 빨리 할 수 있는 거야.
음.
설령 뒤에 숫자가 붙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미분하는 순간 얘는 어차피 없는 거나 다름없으니까.
네.
예, 이해되시죠?
예.
그럼 봐봐. 선생님이 왜 얘를 이렇게 정리되든 얘가 이렇게 정리되든 상관없는지 얘기했었죠.
예.
자, 왜 내가 그렇게 얘기했겠어? 바로 이 절편에서의 미분계수 요 테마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예.
그럼 지금 f'2니까 여기 지금 인수가 여기 보이죠?
네.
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어차피 이건 없어질 거고 미분하면 나머지 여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얼마 넣는 거야?
예.
2 넣은 게 마이너스 2라는 거예요.
네.
그럼 이제 원래 이제 요거는 우리가 이거 하지 말고 요거는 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그럼 넣어볼게.
네.
그럼 f'2를 한다는 것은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랑 여기다 2 넣으면 되겠지?
예.
얘는 없는 거야. 9 더해주면 안 된다.
네.
자, 그러면 해보면 어떻게 돼요? 2-r분의 2 맞죠?
네.
곱하기 2-2r이죠? 이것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예요.
예.
됐니 안 됐니?
이해됐습니다.
자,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거 정리해가지고 하면은 2r-1 그 다음에 r-2는 0이 나옵니다.
예.
그러면 여기서 r은 2분의 1 또는 2가 나와요.
네.
이해가 되십니까?
예.
그럼 선생님 두 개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? 뭐 걱정 안 해도 되는 것이 어차피 아까 AR이 2라고 했었죠?
네.
그럼 만약에 R이 2분의 1이면 A는 얼마겠어? 4겠죠.
네.
이해가 되십니까?
네.
그러면 4, 그 다음에 AR 하게 되면
1.
아니죠. 2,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2분의 1 곱하면 1 이렇게 되는 거죠.
아, 예. 네.
근데 얘는 크기 순대로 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아까 크기 순대로 A, AR, AR 제곱 이렇게 세팅해 놨었잖아. 그러니까 이거 말고 요걸로 선택하면 되겠죠.
네.
이해되시죠? 그러면 R이 2라고 생각하면 A는 1이니까요. 1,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순서대로 쓰면 1, 2, 4 이렇게 되겠죠.
네. 네. 음.
이해되십니까?
네.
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fx라고 하는 친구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fx는 아까 쓴 것처럼 x-1, x-2, x-4 플러스 얼마? 9 이렇게 원상복구 시켜놓고 여기다가 얼마 집어넣으면 돼요?
예.
3 집어넣으면 되겠죠.
네.
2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2죠.
예.
플러스 9니까 7이겠죠.
네.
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7이다.
세븐.
됐습니까?
네.